장난감입니다. 저 보험 잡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바로 쌍문동 우주 오락 게임 그리고 마이 아케이드 레트로 게임기 실물 작동 파는 곳이나 보도록 할까요? 우와, 여기는 마이 아케이드 레트로 게임기인데요. 오, 옛날에 우리가 오락실 갔을 때 있던 그 모습 거의 그대로네요. 우와, 축구 게임도 있나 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생겼구나. 자, 여기 이렇게 조이스틱과 버튼 두 개 있고 LCD 화면이 있고요. 이렇게 생겼다고 하네요. 헉, 게임 퍼즐과 여러가지 게임 할 수 있다는데 몇 개나 할 수 있지? 300개나 할 수 있대요. 우와, 2007년도 9월 1일이나 완전 신제품이고요. 우와, 최초 파는 곳이 되겠네요. 우와, 신기하네요. 우와, 이거 집에 있으면 좋겠다. 자, 이번에는 역시 레트로 게임 200개 게임인데요. 이건 좀 박스가 더 크네요. 더 덩치가 큰 대신 200개가 밖에 안 되네요. 근데 액정화면 조금 작아서 걱정이다. 자, 이렇게 버튼 두 개 있고요. 조이스틱이 있어요. 제가 또 어렸을 때 오락실 엄청 많이 다녔거든요. 2007년도 9월 1일이나 나온 완전 신제품이에요. 와, 그렇구나. 우와, 좋아요. 여기는 쌍문동 우주 오락실이에요. 제가 저번에 소개 한번 해드렸는데 300개 추억 오락실이 들어있는 건데 모양이 다 비슷해요. 세 개가 아마 중국에서 만들어서 갖고 왔어요. 그럴 것 같아요. 자, 쌍문동 우주 오락실은요, 두 명이서 조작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 실제 동전 쓰면 안 된대요. 자, 그리고 여기 이게 재밌는 게 딱딱이가 뭔지 아세요? 딱딱이? 딱딱이가 옛날에 이렇게 그런 뭐랄까? 그런 이렇게 전기를 딱딱딱 이렇게 누르면 전기가 딱딱 일어나는 그 조그만 스파크 일어나는 게 있어요. 그거를 이 안에다 딱 대고서 하면은 동전이 코인이 한 개씩 올라가는 것처럼 그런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게 약간 그 나쁜 짓이죠. 그렇게 해서 공짜로 오락을 했던 사람도 있답니다. 우와, 300개 갈 수 있대. 우와. 우와. 자, 한번 실제로 갖고 놀아볼게요. 이거는 2007년도 고 7월 만들었구나. 자, 여기 실물이 있는데요. 자, 장난감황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물. 아, 이렇게 끈이 걸적거리냐. 아이고. 자, 여기가 게임인데요.
자, 게임기인데 보니까 조작 버튼이 리셋 버튼이 있고, 리셋 버튼 눌렀더니 다시 처음으로 들어갔네요. 그리고 스타트 버튼이 있고, 스타트 버튼 누르면 시작해요. 그죠? 그리고 또 이 안에서 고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게임을. 어떤 거 해볼까? 이거는 소리가 나는지, 자, 이거 누르면 소리가 꺼지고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오, 조작이 돼요, 진짜로. 와, 보이세요? 비행 게임인데, 오, 이거 누르면은, 오, 뚜뚜뚜뚜. 오, 잘한다. 아, 죽었잖아. 안 돼. 잘 좀 해봐야지. 오, 재밌다. 오, 나 한 명 죽였어. 오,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오. 아, 죽었잖아. 자, 이렇게 할 수가 있네요. 리셋 게임에서 다른 것도 할 수 있어요. 이거 저거다. 갤러그다. 안 돼! 우와, 재밌다. 옛날에 하던 기억이 난다. 아, 죽었잖아. 아이. 다른 게임 해볼까? 이거 또. 아, 또 죽었다. 격투 게임은 없나? 오, 이게 뭐야? 벨로? 오, 뭔가 소리가 있나봐. 오, RPG 게임인가? 오, 이거 쏠 수 있을 거야, 나. 왜 앞으로 안 가니? 밑으로 안 가고. 에이, 위로 가야겠다. 아, 죽었잖아. 자꾸 죽네요.
자, 이렇게 오, 재밌는 게임이 많은데요. 다 해볼 순 없지만 이렇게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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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가 하늘에 있는, 아, 죽었다. 자, 이렇게 많은 게임을 만나볼 수 있는, 자, 스포츠 슈팅 따로 있군요. 슈팅 스포츠 게임. 아, 스포츠 게임도 좋아했었어. 아, 이거 말고 레이싱 파이터? 오, 레이싱 게임이다. 우와, 부릉 부릉, 우와, 오, 오, 와, 죽었다. 자, 그리고요. 축구 게임도 있다. 우와, 이건 뭐야? 3D인가봐. 오, 내가 막았어, 막았어. 뛰어. 오, 너무, 너무 잘해. 우와, 나 국가대표 나갈까봐. 다 막았어, 미친. 우와, 뛰어. 우와, 다 막았어. 천재 아니야? 우와, 우와. 우와, 재밌어. 언제 끝나냐 이거? 아, 그만해, 그만해. 자, 그리고요, 퍼즐 게임. 오, 이런 퍼즐 게임이 있네. 아, 모르겠어. 아, 어려워. 안 해. 어려운 게임은 질색이에요. 아케이드 게임. 그렇지, 아케이드 게임. 오, 오, 나 잘한다. 우와, 불타는 링을 넘고 있어요. 아, 죽었다. 죽었잖아. 또 다른 거 있나? 아, 너무 재밌어서 자꾸 하게 되네. 우와, 이런 게 300개나 있다고? 자동차가. 뛰어라, 뛰어. 뛰어, 뛰어. 뛰어라. 뛰어. 와, 죽었다. 이거 죽을 때가 제일 싫어요. 와.
알뜰 쇼핑에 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하 1층 청광코너에서는 영화 무화과 한 박스 8,980원에 판매하던 것을 40% 할인된 5,380원, 5,380원으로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뭐야 이거? 마리오도 아니고 뭐야 이거?
다시 한번 알뜰 쇼핑에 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죽었다. 아, 이게 뭐야?
지하 1층 청광코너에서는 영화 무화과 한 박스 8,980원에 판매하던 것을 40% 할인된 5,380원, 5,380원으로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마리오 짝퉁인가? 어떻게 올라가지?
지하 1층 청광코너에서 알뜰 쇼핑 하시기 바랍니다.
아, 죽었다. 아, 그만할래. 자, 이렇게, 오, 재밌네요. 여러가지 아케이드, 스포츠, 슈팅, 퍼즐 게임 중에 골라서 할 수 있고, 300개나 있던, 우와, 엄청 재밌는 게임이네요. 우와. 자, 물론 하다 보면 좀 손가락이 아프긴 해요. 근데 오, 재밌다. 스마트폰이랑 또 다른 느낌이에요. 이게 있어서 그래, 이게. 우와. 자, 이렇게 만나봤어요. 우와, 이것은 어딜까요? 바로바로 이마트 죽전점이에요. 필요하신 분들 있어서 구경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바짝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